오늘의 안주는 월남쌈과 짜조이고 술은 석이버섯 발효주 석로주이다. 석로주는 배송비를 제외하고 만 삼천 원에 구매했다.
석로주.
도수는 십삼 도, 용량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이다. 석로주 한 잔 따르고 단맛과 산미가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버섯향이 난다.
어.
석로주는 대전에 위치한 제조사 서기원주조에서 독자적인 기술을 인정받아 특허받은 양조 기술로 만들어지는 석이버섯 발효주이다. 석이버섯으로 세 번의 담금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삼양주이며 맵쌀, 정제수, 석이버섯, 밀로 만든 누룩이 재료로 들어가며 화학 첨가제 및 감미료는 일체 들어가지 않는다. 소비기한은 제조일로부터 백팔십 일까지이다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음.